수학을 뒤집다.
자, K, O, R, E, A, N 이 6개의 알파벳이 있는데 이 중에서 모음을 선택하면 O, E, A가 되겠지. 자, 1번, 25번의 1번은 모음과 자음이 서로 교대로 갔으면 좋겠어. 그러면 자음 애들한테 그러는 거야. 자음은 3개가 있잖아. K, R, N. 니네들 일렬로 서봐. 그럼 3팩이 되겠지? 예를 들어 K, R, N 이런 식으로 썼다고 치자. 그러면은 자, 남은 O, E, A 모음들이 쓰면 되는데 교대로 서야 되니까 자, 모음이 요렇게, 즉 모음부터 시작해서 모음, 자음, 모음, 자음, 모음으로 가든가 또는 자음, 모음, 자음, 모음, 자음, 모음 이런 식으로 하든가 두 가지 경우가 있겠지? 그래서 둘 중에 하나, 그런 경우도 두 가지다. 그리고 선택을 했다면 만약에 모음부터 오는 걸 선택을 했다 치면 그 모음부터 오니까 순서대로 모음 3개 들어가세요. 3팩이 되겠지. 해서 1번 답은 3팩, 2팩, 3팩 계산해서 72가지가 되는 거야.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2번은 모음과 자음이, 자, 모음은 서로 이웃하지 않게만 나타냈으면 좋겠대. 모음 얘네들이 O, E, A가 이웃하지 않았으면 좋겠대. 역시 자음 K, R, K, R, N을 1열로 세워보자. 그러면 3팩이 되겠지. 1열로 세웠으니까 K, R, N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고 치자. 그러면 빈칸은 하나, 둘, 셋, 네 개가 존재하는데 거기 4개 중에 골라서 모음 O, E, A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아, 1열로 세웠지 3팩, 그리고 곱하기 빈칸 4개 중에 3개를 골라서 집어넣는데 그 3개가 O, E, A 서로 다른 알파벳이기 때문에 P가 되겠지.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게 되면 얘는 144가 되겠구나. 그래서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게 되겠네.
수학을 뒤집다.